토트백과 two-way bag 아니야. <laughs> 인케이스 무슨 토트백인지 모르겠어요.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생소한 분들이 많으실 텐데 당연해요. 오늘 처음 나왔거든요. 자, 오늘 테크팝에서 소개해드릴 제품은 애플이 선택한 브랜드죠. 인케이스 two-way 토트백입니다. 와디즈에서 세계 최초, 한국에서 세계 최초로 론칭한 인케이스 two-way 토트백을 소개합니다. 애플의 짝꿍 브랜드 인케이스 모르는 분들 거의 없죠. 애플이랑 인케이스 모두 2012년부터 환경을 위해서 친환경 정책으로 방향을 전환하면서 채굴을 중단하고 이미 생산된 제품을 재활용해 비용 절감은 물론 환경까지 살리는 제품들을 제작하고 있어요. 정말 글로벌 트렌드를 이끄는 움직임답지 않나요? 자, 이러한 애플이 선택한 브랜드 인케이스 two-way 토트백을 소개합니다. 저는 가방을 살 때 백팩을 살지 토트백을 살지 그 가방의 디자인, 성능 이런 건 어떤지 되게 고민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저와 같은 사람들의 고민을 해결해주기 위해서 인케이스에서 two-way 토트백을 개발했다고 합니다. 자, 이 디자인을 보시면 스크래치에 강한 원단을 사용해서 내구성이 엄청 좋아요. 막 이렇게 해도 잘 상처가 안 나요. 자, 가방 뒤쪽에는 이렇게 퀵 수납 주머니가 있어서 자주 쓰는 핸드폰이나 에어팟을 넣고 빼기가 너무 간편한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전면 수납 지퍼에는 이렇게 또 공간이 있어서 잃어버리기 쉬운 차키나 그리고 지갑, 필기구들 넣어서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 자, 이제 내부를 한번 살펴볼게요. 내부를 보시면 이렇게 노트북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패드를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중간에 메인 수납 공간, 그리고 앞쪽에 이런 또 작은 포켓이 있습니다. 이렇게 수납 공간이 되게 많아서 저 같은 보부상한테 정말 딱 맞는 가방이네요. 자, 내부 보조 포켓을 디테일하게 살펴보면 이렇게 마우스나 보조 배터리, 그리고 충전기 같은 이렇게 굴러다니기 쉬운 작은 물건들을 보관하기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노트북 전용 수납 공간을 보면 이렇게 부드러운 안감과 쿠션 패드가 내장되어 있어서 소중한 이 노트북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패드 전용 수납 공간이 또 따로 있어서 노트북과 패드를 각각 수납할 수 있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이제 후면부를 한번 살펴볼 건데요. 여권이나 중요한 서류들을 넣기 딱 좋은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별도로 이렇게 구분해서 넣을 수 있다는 게 이 가방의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가방 옆쪽에 보시면 공간 보이시죠? 여기다가 텀블러, 우산을 보관하면 완성. 그리고 또 하나, 이 가방에 숨겨진 매력이 있어요. 이 가방을 토트백으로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를 이용하면 백팩으로도 가능합니다. 토트백과 백팩, 그래서 two-way 백이에요. 스타일과 기능 두 가지 모두 만족하는 two-way 백. 캐주얼부터 정장까지 어떤 룩이든 완벽하게 어울릴 만한 가방을 찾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테크팝과 함께하는 연령대별 코디 시간. 출퇴근길 디지털 디바이스를 가지고 다니시는 분들, 1박 2일 주말 여행 다니시는 20, 30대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고, 음식이나 식기 같은 기본적인 부피의 아이템들도 수납이 가능해서 캠핑이나 나들이 좋아하시는 30, 40대 분들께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인케이스 투웨이백 리뷰 어떠셨나요? 가방이 마음에 드셨다면 와디즈 펀딩에 참여해주세요.